하긴 하는데 이게 매번 실패니까 이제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얘기도 많이 했고 싸우기도 많이 싸웠어요.
근데 아기가 조금 늦게 들어오지만 그 아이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 어떻게 왔죠?
그냥 소문 듣고 왔어요.
아이고. 자, 생년월일.
그냥?
결혼했죠?
네.
결혼했는데 본인이 실패수가 뭐지? 좀 많이 들어있네요.
사실은 이게 임신 때문에 뭐 이렇게 소문 듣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좀 물어보려고.
아기가
네. 이게 생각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진짜 가질 수 있는지 물어보려고.
많이 힘들겠다, 그죠? 아기 부분에서는
음.
노력을 안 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노력을 많이 했는 것 치고는 본인이 상처가 엄청 많아. 노력 많이 한 거에 비해서.
네. 제가 이거 보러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물어보면 다 임신은 된다고는 하는데 이게 생각처럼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먹어보라, 병원 다녀봐라, 뭐 한의원이든 뭐든 다 해봤거든요. 뭐 뜸인가? 침인가? 그것도 해보고 뭐 아직까지도 하고 있는데 그게 생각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요즘에는 본인뿐 아니라 뭐 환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임신이 좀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우스갯소리로 삼신할머니가 산부인과 있다 소리가 나올 정도로 병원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근데 본인 같은 경우에는 마음도 여려 강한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남한테, 내 신랑한테도 자존심이 앞서서 투정 아닌 투정도 부리고 짜증도 많이 내고 했죠.
신랑이 제일 만만하니까요. 뭐 안 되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짜증을 내고 한다 해도 신랑은 내가 봤을 땐 충분히 받아주는 것 같은데 신랑이 나이가 몇 살이죠?
네. 신랑 저보다 한 살 많아요.
신랑 같은 경우에도 받아주고 있어요. 받아주는데 본인이 아마 나역스도 나라도 그랬을 것 같아. 아마 그럴 것 같고. 근데 투정 아닌 투정을 많이 부려주는데도 신랑이
근데 저만 혼자 힘들어하는 것 같으니까, 네, 신랑한테밖에 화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 부분에는 임신이 좀 늦는, 힘들게 가지는 사람만의 공감하는 거야, 그거는.
근데 남자들은 전혀 공감 못하는 것 같아요.
모르지. 전혀 남자들은 왜 빨리 안 생길까? 문제가 없으면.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이게 자꾸 제 문제인 것 같고, 막,
근데 본인이 아직까지 봤을 때는 몸이 조금 안 갖춰져 있어, 아직까지.
네. 아, 한의원에서도 그렇게는 말해서 한의원 약도 지금 계속 먹고 있어요. 먹고 있고 뭐 따뜻하게 하라고 해서 계속 하긴 하는데 이게 매번 실패니까.
근데 실패라고 하기에는 본인이 한 번에 임신이 안 됐다고 보기에는 조금,
작년 여름쯤인가?
음,
그때 임신됐다가 자연 임신됐다가 예, 그 잘못돼가지고.
음. 아이고, 그게 제일 많이 힘들겠다. 그 부분에서는 본인이 그러면서 또 준비하는 과정에 내 마음이 제일 많이 그럴 거고, 특히 여자니까 시댁에, 그 부분에서 내가 면이 안 쓰고, 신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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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이가 있으니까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보기도 조금 그럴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어,
진짜 이것 때문에 진짜 살기가 싫더라고요.
아이고,
근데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얘기도 많이 했고 싸우기도 많이 싸웠어요.
근데 아기가 조금 늦게 들어오지만 그 아이가 본인이 아이가 없지는 않아. 용기를 가져.
음,
아이가 없지는 자식이 없는 부분이 아니고 자식은 분명히 있고, 또 본인 같은 경우에는 자식이 있으면서 그 자식으로 인해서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신랑하고 헤어질까 말아야 될까가 그 자식으로 인해서 다시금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내가 더 노력을 해라 하기에는 나도 좀 여자기 때문에 마음이 그래.
네, 그런 생각 많이 해요. 네,
왜? 그거는 나도 힘들게 낳았지만은 그만큼은 아니다 보니까 본인이 겪는 지금 고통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어. 본인만 느끼는 거니까. 본인만 힘들고, 누구한테 말 못하고, 혼자 있으면 이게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있고,
네, 네, 네,
자꾸 내 자신을 자꾸 달달 볶으면서 돌아보게 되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는 그 부분 조금 줄이고,
네. 그 사실은 그래서 병원을 다녔었거든요.
음,
병원을 다녀서 보니까 이제 제가 조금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험관을 해야 된다고 해서 이제 나이도 있고 뭐 이제 몸쪽 이게 몸이 안 좋으니까 시험관을 하자 이렇게 해서 몇 번을 했는데 이게 좀 생각처럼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시험관을 하면 바로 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서
그래, 요새는 시험관을 한다 해도 빨리 되는 경우가 사실은 좀,
시험관이 답인 줄 알고 그냥 바로 갔어요.
힘들어. 왜냐면, 7번 만에 되는 사람, 뭐, 8번 만에 되는 사람, 10번 만에 되는 사람. 근데 이게 시험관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여자로서 몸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정말 많이,
네, 너무 자괴감 들고 수치스럽고, 그러니까 혼자 다 해야 되니까 그게 제일 뭐 그냥 남자는 가서 하는 게 별로 없으니까 그냥 오로지 아기를 가지기 위해서 혼자 다 해야 되니까 아 이게 진짜 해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이게 누구도 답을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렇지. 음. 아이고,
그래서 결국엔 찾을 수 있는 건 이런 걸 물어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이제 묻고 묻다가 이제 주위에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해주길래 그래서 한번 와서 진짜 이게 아기가 제 팔자에 그런 자식이 있는 건지 진짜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음, 음. 자식은 있어. 자식은 있고 본인이 우리 힘들지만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될 것 같아.
음,
어, 자연이라 하기에는 본인 같은 경우에는 몸이 지금 조금 덜 갖춰져 있어.
음, 음,
몸이 조금 덜 갖춰 있으니까 그래도 병원에 조금 다녀야 될 것 같고, 내 몸을 조금 만들어야 되니까.
음.
그리고, 어쨌든 좋은 아이가, 그리고 나한테 아이가 찾아올 수 있도록 뭐 날짜를 준다든지, 음,
네. 아, 나를 주신다고요?
이왕이면 좋은 날에 하는, 이왕이면 좋은 날짜에 하는 게 더 좋으니까 그렇게 이제 내가 나를 내려주면 나 역시도 본인 때문에 더 삼신할머니한테 기도 열심히 해서 도움을 줄 거고 내가 해줄 수 있는데 지금 병원을 다닌다 했잖아.
아, 저는 산부인과에서만 주는 줄 알고. 네. 음, 네. 네. 네.
의사 선생님이 혹시 남자 선생님?
네, 남자 선생님이에요.
이왕이면 여자 선생님으로 조금 바꿀 수 있으면 바꿨으면 좋겠어.
네.
왜냐하면 그치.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네.
마음이 안정이 돼야 되는데 본인이 아무래도 뭐 남자 선생님이면 조금 불편한 점이 많지.
네. 네.
아무래도 우리가 일부러 여자 의사 선생님 많이 찾아가잖아.
네. 네. 네.
그런 것처럼 본인은 지금 심리적으로도 많이 지금 지쳐 있고 힘들다 보니까 한데 힘들어서 왔는 만큼 내가 도움 줄 수 있는 거는 이왕이면 어느 구름에서 비가 내릴지 모르니까
네.
좋은 날짜 주고 그 다음에 전안에서 내려주는 비법, 비방 이게 있으니까 그거를 내려서 줄 테니까 본인이 우리 힘들지만 조금만 더 용기 가져서 해봤으면 좋겠어.
네.
자식은 분명히 있으니까
아,
본인 집에
네.
본인 신랑만큼 되는 화분이 있는 걸로 보이는데
네, 있어요. 거실에 있어요.
그 화분은 조금 다른 곳으로 잠시 애기 가질 동안 옮겼으면 좋겠고,
아,
그리고 집에 혹시나, 왜 새 생명이 태어나야 되니까 죽었는 나무라든지, 뭐, 그런 거 있으면은 조금 정리를 조금 했으면 좋겠네.
네. 네.
그게 애기 가지는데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도 하거든.
아,
이왕이면 이 지금 병원에서 안 돼서 일로 들어왔잖아. 여기는 어쨌든 신령님이 계신 곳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부정을 조금 가려야 된다고 하지.
네, 네, 네. 음,
그런 부정을 조금 가렸으면 좋겠고, 지금 자는 침대 방위도 옮길 수는 없잖아.
네,
옮길 수는 없는데 가끔 잠을 잘 때 반대로 좀 잤으면 좋겠어.
네.
본인이 자는 방향을.
아, 제가 자는 방향 반대로요?
응, 응.
음.
그래야지 지금 본인이 신의 가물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꿈자리도 많이 산란할 거고.
아, 꿈은 진짜 많이 꿔요. 요즘 따라 더.
꿈을, 그게 내 신가물도 있지만 또 하나가 내 마음이 불안해서.
아,
그래서 꾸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잠자리를 조금 위치를 바꿨으면 아무래도 조금 나을 것 같아요. 그 부분만 조금 수정하시고, 집에 큰아분, 신랑보다 큰아분 있으면 그거는 잠시 가까운 지인한테로 조금 했으면 좋겠네.
음, 네. 음,
나하고 인연 맺은 것도 하나의 뭐 우리가 인연법에 의해서 나하고 인연을 맺어졌잖아.
네, 네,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나도 최선을 다해서 본인이 아이가 빨리 생길 수 있도록 기도를 열심히 해서 해줄 테니까 노력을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네. 네, 꼭 생겼으면 좋겠어요.
생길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손 한번 잡아봐요.
네.
내가 좋은 에너지를 줄게요.
감사합니다.
용기 내시고 힘내세요.
네.